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텃밭할매입니다. 오늘은요 여름 옥수수 심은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옥수수는요 우리 둘째 며느리가 어디서 얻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양배추 뽑고 그 자리에 바로 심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며칠 있다가 이렇게 심었더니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비가 너무너무 많이 오니까 이 순이 막 꺾이고 그러길래 아이고 몇 개는 죽겠구나 했더니만 그래도 다 살아났네요. 아이고, 지금 그럭저럭 뭐 한 8일인가 9일 동안을 비가 오고 햇볕이 없었으니 얘네들도 참 살기가 어려웠겠죠. 그래도 이제 햇볕이 이제 나니까 이제 잘 사네요. 그래서 이렇게 어느 분이 주셨는지 주셔가지고 이렇게 옥수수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 데는 도대체 뭐 견뎌낼 게 없네요. 노지에서는. 이렇게 여름 옥수수를 심었습니다. 아이고, 이 대파 조금 심은 거가요, 계속 비가 오니까 대파는 또 물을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그런데 계속 비가 오니까 이렇게 누래 가지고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. 이 얼갈이 배추들도 비가 많이 오니까는 막 잎이 다 녹고 거기다 이제 또 벌레까지 생겨 가지고 꼴이 이렇게 생겼네요. 옥수수는 이제 뭐 조금 심어 가지고요, 그냥 다 따서 거의 다 먹었고, 이제 요거 마지막 좀 덜 익은 애들 몇 개 그냥 남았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파프리카도요, 이렇게 비가 많이 오니까 이렇게 죽어요. 이렇게 시들으면서 죽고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익고 있는데, 와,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정말 걱정이에요. 이 가지들도, 어머나 이 가지 긴 것 좀 보세요. <gasps> 와, 하나 따자. 이파리. 와, 한 뼘하고 반이 좀 넘네요. 와, 엄청 길죠? 세상에나. 와, 저 위에까지 지금 가지는 많이 열리고 있는데 비가 이렇게 많이 오니, 아이고 참, 비 많이 오는 데는 장사가 없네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